안녕하세요. 진영다육카페입니다. 벌써 이제 5월이 성큼 눈앞에까지 다가왔네요. 5월은 이제 가정의 달로 여러 가지 행사가 있잖아요. 그 중에서도 저희가 가장 소중하게 기억해야 될 어버이날이 있죠. 그래서 저는 이제 어버이날에 어머님께 카네이션 꽃바구니 대신에 다육이 꽃바구니를 드리려고 오늘 이렇게 만들어 봤답니다. 지금 색감이 조금 붉은색이 약간 부족해요. 그래서 조금 덜 이쁘기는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제가 정성을 다해서 이렇게 하나하나씩 심으면서 한 포기씩 심으면서 여기다가 사랑을 아주 가득 담았답니다. 여러분들도 이번 어버이날에는 카네이션 꽃바구니 대신에 다육이 꽃바구니를 드리는 게 어떨까요? 저처럼 사랑을 가득 담아서 이렇게 예쁘게 꾸며서 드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